네, 한화 방산계열사 주)한화, 한화디펜스, 한화시스템이 영국 런던에서 개최된 국제 방산 전시회인 DSEI 2019에 참가해 유럽 방산시장 개척에 나섰습니다. 올해로 20년 차를 맞는 DSEI 2019는 유럽 국가를 비롯한 전 세계 70개국 1,600여 개 업체가 참가하는 유럽 최대 규모 방산 전시회인데요. 한국 기업 중 가장 큰 규모의 전시 부스를 마련한 한화는 K9 자주포와 레드백 차기 전투장갑차 등 지상 대공체계 분야와 퀀텀아이, 수출형 추진 장약 등 방산전자 탄약 분야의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공개하며 관람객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. 특히 한화디펜스는 영국에서 진행 중인 차기 자주포 획득 사업을 겨냥해 영국형으로 도색한 K9 자주포를 전면에 내세워 적극적인 마케팅을 추진했는데요. 한화 방산계열사는 핀란드, 노르웨이 등 유럽 국가 수출을 통해 입증된 기술력과 사업 수행 능력을 바탕으로 영국군의 차기 자주포 획득 사업을 비롯한 글로벌 시장을 적극 공략해 나갈 계획입니다.